안녕하세요, 오지코 여러분. 오늘 설명해 드릴 컨텐츠는 켈로이드 피부. 제가 흉터가 많이 생기는 체질인데 수술할 때 걱정이 돼요 라고 많이들 이야기 하시는데, 켈로이드라는 거는 뭐냐면 상처, 외상을 입었을 때 그 부분이 살이 많이 부풀어 오르는 거죠. 흔히 우리가 말하는 것이 비후성 반흔이라고 그래요. 수술을 하든지 해가지고 절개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럼 그게 이제 아물게 됩니다. 섬유소 이런 것들이 막 나와서 이제 그 살을 들러붙게 하는 거죠. 근데 그게 좀 과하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 비후성 반흔은 원래 생기는 거에 정상적이한데 남들보다 더 많이 생겼다. 그러니까 그 상처 부분이 좀 두툼하게 생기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켈로이드는 이게 이 상처 부분뿐만 아니라 그 옆에 정상 조직까지 막 넘어 넘어 넘어까지 뭉글뭉글하게 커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훨씬 더 커지는 거죠. 이건 어떻게 보면은 좀 유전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어요. 우리나라는 켈로이드성 체질이라고 흔히 말해야 하는데 그건 대부분 다 비후성 반흔 이쪽 체질인 겁니다. 진짜 진성 켈로이드는 우리나라는 서양인들보다 되게 작아요. 흑인들보다도 되게 작고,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비후성 반흔 같은 게 좀 잘 생기는 부분이 있어요. 뭐냐면 여기 이렇게 요 삼각형 가슴팍에 요 윗부분에 이 흉골 있는데 이쪽이 흉터가 잘 생겨요. 그리고 이 귓볼 뒤쪽, 등, 그리고 이제 이런 관절, 움직이는 관절, 이런 부분에는 흉터가 조금 더 크게 생깁니다. 그런데 뭐 우리가 코 수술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여기 절개선, 더군다나 앤플러스는 비개봉하니까 여기 절개선은 아예 없죠. 그 다음에 늑연골 채취하는 부분, 이쪽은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런데 귀연골 채취하는 경우에는 가끔씩 켈로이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켈로이드 전문 병원을 찾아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약간 전조 증상이 있어요. 뭐 나을 때 약간 가려울 수 있는데 되게 많이 가렵게 되고, 또 어떨 땐 통증이 동반하게 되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또 자극을 하게 되면 점점점 이 상처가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그 수술한 병원을 찾아가셔가지고 이런 상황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수술할 때 걱정되는 거, 나의 흉터가 과연 괜찮을까? 그래서 그 켈로이드에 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